윈님이 올해 UFC 한국대회 가능성 있을까요? 저는 좀 한동안 어렵다고 보는 게, 정찬성 선수가 이번에 이제 데이나 화이트 대표랑 사진도 찍고 대회 다시 열어달라고 태그를 걸었어요. 데이나 화이트 대표, 뭐 UFC, 뭐 션셜비, 뭐 이렇게 UFC 관계자들 태그를 걸었는데, 사실 지금 한국대회를 개최하느냐 마느냐 가장 중요한 주체는 누구냐면요, CJ입니다. CJ. 그래서 원래 작년에 정찬성 선수가 한국대회 열어달라고 했을 때는 그 태그 안에 CJ가 있었어요. 근데 이번엔 CJ가 없더라고요. 근데 CJ가 일단 이 대회를 추진하다가 취소가 됐고, CJ 지금 내부적으로 보면 지금 cjenm 기사를 한번 찾아보십시오. 뭐냐면 지금 구조조정의 어떤 달인이라고 평가받는 사람이 대표로 와가지고 쓸데없는 비용 지출 같은 것들 이런 거를 다 이제 계산하면서 쳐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조직을 되게 슬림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이런 상황에서 UFC 한국대회가 안 그래도 조금 그런데 취소가 한번 됐고 또 하기에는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. 그래서 이게 올해 안에는 아마 좀 어렵지 않을까? 해도 내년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가장 중요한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주체가 CJ라는 겁니다. CJ.